안녕하세요. 계좌이체 방식의 간편, 간편결제와 정기결제 서비스인 페이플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이천십칠 년 말 기준으로 온라인 결제 시장은 약 백이십조 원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중에 단 오 퍼센트인 육조 원만이 계좌이체로 결제가 발생했습니다. 온라인 결제에서 계좌이체 시장은 작기에 가능성이 큽니다. 그렇다면 이 시장은 왜 이렇게 작을까요? 크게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불편하기 때문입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실시간 계좌이체 방식으로 온라인에서 결제하기 위해서는 굉장히 복잡한 절차를 거쳐야 됩니다. 보안카드, 프로그램 설치, 공인인증서가 필요하고요. 두 번째는 카드에 비해서 소비자에게 주어지는 혜택이 굉장히 적기 때문입니다. 카드를 이용하면 영화관 할인, 커피숍 할인과 같은 다양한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지만 계좌이체는 기껏해야 소득공제 삼십 퍼센트 혜택만이 주어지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불편하고 혜택도 없는 계좌결제 시장이 왜 가능성이 큰 것일까요? 어, 저의 과거 결제시장 영업 경험으로 봤을 때 불편한 사용성을 편리하게만 만들어도 굉장히 많은 사용자를 확보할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실제 페이플을 가-, 도입한 가맹점의 데이터로 그 결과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가맹점은 페이플 도입 직후 일 개월 동안 아무런 이벤트나 프로모션을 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페이플의 점유율은 약 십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 페이플의 편리함으로 인해서 사람들은 자연스럽게 페이플을 이용하게 된 것입니다. 그 결과 이 가맹점은 한 달에 팔십만 원의 수수료를 절감할 수 있었습니다. 일 년이면 구백육십만 원, 약 천만 원가량의 수수료를 절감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사회 분위기도 앞으로의 결제 시장이 바뀔 것이라 말해주고 있습니다. 정부의 카드 수수료 인하 정책으로 인해서 무이자 할부를 비롯한 다양한 카드 혜택이 사라질 것입니다. 이러한 혜택이 사라진다면 소비자들은 자연스럽게 카드에 비해서 별거 아니었지만 그래도 소득공제 혜택으로 눈길을 돌릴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그 주목받지 못했던 계좌결제 시장이 앞으로 주목받는 날이 올 것이고 그 시장은 빠르게 커질 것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기존 계좌결제보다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는 계좌등록 간편결제와 정기결제 서비스인 페이플을 만들었습니다. 여기 오신 분들도 술 자주 드실 텐데요. 어, 혹시 술 드시고 나서 인터넷 쇼핑하면서 결제하셨을 때 굉장히 쉽지 않았을 겁니다. 그러나 보시는 바와 같이 페이플은 술이 너무 취한 고객님도 인정하신 편리한 계좌이체 방식의 결제 서비스입니다. 그렇다면 페이플의 고객사에서 현재 페이플의 계좌등록 간편결제를 얼마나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뒤에 발표할 건데요. 기프티스타에서 상품을 한번 구매해 보겠습니다. 상품을 선택한 뒤에 결제 방법을 간편 계좌이체로 선택하고 구매 버튼을 누르면 페이플 결제창으로 이동합니다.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간편결제인 카카오페이나 네이버페이에 비해서 훨씬 편하게 계좌 등록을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생년월일, 계좌번호만 입력하면 더 이상 입력, 입력할 것이 없기 때문입니다. 이후에는 인증을 위한 전화를 받습니다. 그러면 인증이 완료가 되고 결제 비밀번호를 설정만 하면 모든 결제 절차가 완료가 됩니다. 결제와 함께 계좌 등록도 완료가 됩니다.
어, 저는 아직 그 결혼을 못했는데요. 그 미래의 와이프한테 선물을 한다고 생각하고 상품을 기프티스타에서 한 번 더 구매해 보겠습니다. 동일하게 상품을 선택하고 간편 계좌 이체로 구매하기를 하면 기존에 계좌 등록된 계좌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후에는 결제 비밀번호만 입력하면 모든 결제 절차가 빠르고 편리하게 완료가 됩니다. 그리고 페이플은 기존에 카드 결제만 가능했던 정기배송, 정기구독 서비스를 위해서 계좌 정기결제 서비스도 제공합니다. 최초 일 회 인증만 하면 사용자의 계좌에서 매월 자동으로 출금되기 때문에 편리한 결제 서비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술 취한 고객님도 인정하신 페이플은 이천십팔 년 삼월 서비스를 런칭하고 꾸준히 성장하고 있습니다. 구월에는 월 거래금액 삼천만 원, 시월에는 일억 원, 십이월에는 월 거래금액 이억 원을 달성하였습니다. 그리고 개발자분들은 아마 잘 아실 겁니다. 쉽고 편한 결제 연동 에이피아이 서비스 아임포트와도 현재 제휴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어, 연동 개발 작업이 거의 막바지고 빠른 시일 내에 아임포트에서도 페이플이 오픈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팀입니다. 저희 팀은 카드밴 피지사에서 법인 영업을 한 저와 씨엠에스 자동이체 시스템 개발 경력을 보유한 씨티오 두 명으로 구성되어 있는 총 경력 이십 년의 결제 전문 팀입니다. 이상으로 페이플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